한번 노래하겠습니다. 반주해주세요. 네. 언제 들어가야 언제 들어가는지 몰라 지금. 네, 잡아주세요.
아니, 예, 지금부터 예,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네, 불 꺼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오늘은 좀 서 계시고 오늘은 좀 축하 기도를 좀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희 나라에서 예, 같이, 예, 저희 나라에서는 칠순, 이렇게 70의 생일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날이에요.
권사님,
그래서 오권사님 칠순이시고 장로님도 이제 얼마 전에 지나셨고, 그래서 저희가 정말 저희 수고 많이 해주시는 두 분인데 함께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네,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중국어 예배부와 저희들의 모임이 오기까지 정말 수고 많이 하시고 정말 저희 어머니 같이 또 저희 모든 사역들을 품으시고 또 수고해 주신 우리 또 오유순 권사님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来到70岁的神的
하나님 정말 한국에서 정말 중요한 칠순 또 생신을 맞으셨습니다.
你的健康来保守带领我们继续来祝福，让他 在他的生活当中 继续来见证什么样？
하나님 또 칠순을 맞으시면서 또 코로나도 있으셨고 다리도 다치셨고 많은 일이 있었으나 또 다시 건강하게 오시고 또 하나님 또 정말 기쁘게 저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作为你 的见证人，继续活出生命，我求你来祝福我们的他年年
하나님 또 정말 남은 인생 또 하나님의 새 생명으로 또 강건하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성령 충만하시고 가족 모두가 하나님 안에 화목하며 또 정말 천국에 임하는 역사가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在他的生命 当中，你继续 来带领让他可以 照顾这些年轻人，祝福他用他的生命耶 稣真的感谢，求祝福，求来继 续来使用
우리 정상광 장로님 감사드리며 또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또 저희 또 중국어 예배부 또 저희 유학생센터 또 저희 각각 개인에게 정말 물심양면으로 큰 사랑으로 하나님 베푸시고 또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저희들의 기둥으로 어른으로 하나님 저희와 함께 계셔서 저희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来祝 福我们的生 活，充满我们的引导， 继续 来跟随你，来 见证主要的。
또 귀한 생일을 맞아 저희가 또 감사의 마음을 드리오니 하나님 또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하시는 모든 일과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真的，求你继续垂听我们的 祷告，来祝福这他们在他们的生活当中，在他们家庭当中，继续来 承受你的产业。
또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또 함께 가족이 되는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 모두의 생일이 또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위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귀하신 우리 두 분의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또 눈물로 사랑으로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또 어머니와 같이 저희를 품어주셨던 오권사님 하나님 이제 칠순을 맞으셨습니다. 하나님 또 더 건강하시고 더 성령 충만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대접하는 손길과 또 하나님 또 모든 것 위에 하나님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정성강 장로님 또 저희 유학생 선교센터와 저희 교회에 기둥과 같이 또 저희를 품으시고 또 살피시고 기도하시는 우리 또 기도에 또 정말 아버님과 같이 또 저희들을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번에 생신을 맞아서 더 건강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수 있도록 하나님 새 힘 부어주시옵소서. 또 축복하는 모든 손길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것 하나님께서 사명 주시고 은혜 주셨음입니다. 이렇게 가족이 되어 서로 축하하고 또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제 그룹별로 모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커팅?
아니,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WG 갖다가 이렇게 뿌려보세요.
아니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전에 하려고 했었는데 안 하더라고요.
가방 놓고 가 여기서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감사합니다. 거하게 축하해 주셔서.
아니 그냥 간략한 그냥 케이크로 저희가.
아니 지금 뭐 그런 건 안 하고 여기서 아니 케이크 받아 2층 2층으로 가요.
발로 가요.
아, 이상하게 나가리 같이. SKT
요즘 동생이 많아.
你家
힘들지.
그래요? SKT 원래 들어왔을 것 같은데. 그때 여기 사모님 SKT 아니 SKT 아니 SKT 왔을 거예요. SKT 왔어요. 저는 지금 여기 오시는 나도 원래 5G 5G.